운명을 거스를 수 없어요. 누구도!
끝이에요. 슈브.
파이, 이게 당신의 춤인가요?
네. 지나치게 사적인 감정이 들어간 춤이어서 도저히 암살에는 쓸 수 없겠네요.
하지만 무척 예뻤는걸요. 당신의 동생도 이토록 아름다운 춤을 추나요?
그럼요. 저처럼 미숙한 자의 춤보다 옆배는 더 아름답고 넋놓고서 바라보게 되는 멋진 춤이죠.
안타깝네요, 카이고님. 당신의 눈이 되어 이 춤을 알려드릴 수 있었다면.
뭐야, 슈브가 죽어버렸잖아.
더스트, 더스트, 죽어, 죽어, 죽어! 그러고 보니 중요한 것을 하나 지키지 못했군요. 제리, 잠깐 손을 빌려도 괜찮을까요?
네? 아니, 갑자기 제 손은 왜... 아! 뭐 하는 거예요?
춤을 가르쳐 드리려고요. 자, 거기서는 제 허리에 손을 올리셔야 합니다.
네? 춤? 아니, 그런 약속은 안 했... 아! 너무 빨라요! 아! 파이! 파이!
자, 제리! 발의 위치를 좀 더 신경 쓰시고요. 여기서 회전합니다.
아!
한 번 더.
아!
슈브, 보고 있나요?
Nope.
곧바로 휠 오브 포춘을 발진시키겠습니다. 진로 확보됨. 목표는 신서울의 연구소. 휠 오브 포춘 발진! 미션 스타트. 행운을 빕니다.
저게 소행인가?
그 녀석?
자, 누가 날 부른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이건... 팀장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컴퓨터에 이상한 꼬마애가 나타났습니다!
꼬마가 아니야, 인간! 내 이름은 크레모리. 외부 차원의 초천재 박사님이라고!
팀장님의 친구분입니까? 굉장히 독특한 것이 뭐랄까 재미있는 분이시네요.
이런 녀석과 제가 친구일 리 없잖아요?
어? 우리 친구 아니야?
かわいい。
이야, 확정! 주어로 물타한다. 쉴 새 없이 찌른다! 나는 발버둥 치면서 계속 걸어가겠어.
이리로 와.
벤 어딜 보시 나와라! 결코 방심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울어라, 자검이여! 검이여! 확정! 된다! 아차! 나무 오이! 더 아름다웠어.
들어온다!
안 돼! 저리 가!
농담입니다.
한 번 더.
들어온다!
아이!
무슨?
안 돼.
바이바이.
와시게 생명 절기입니다. 보셨습니까? 저희 일족의 춤을.
여보세요? 이렇게 연락을 나누게 돼서 영광입니다. 저는 유니온 특수작전부의 앨리스 와이즈맨입니다. 이번에 저희 작전부에서 고위급 차원종 애쉬와 더스트의 제거 작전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과거 그들과 교전을 벌인 경험이 있는 당신께도 협력을 요청드리려 하는데요.
미안. 내가 지금 좀 바쁘거든. 불청객이 찾아와서 말이야. 이따가 또 연락해줘. 그럼 안녕.
잠깐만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알파퀸 서지수님.
왜? 계속하지 그랬어? 중요한 전화 같았는데.
그래, 우린 기다려줄 수 있었어. 저기 있는 건물들을 부수면서 말이야.
아, 두 명이 되고 나니 시끄러운 것도 두 배가 됐고. 왜 이제 와서 날 불렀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몇 대 맞고 시작하자. 난 영웅 따위가 아니야. 그리고 너희가 찾는 사람도 아니지.
그녀라면 이미 죽었다. 우리가 죽였어.
나는 알파퀸이 아니야. 알파퀸 서지수의 클론이라고. 날 만든 걸 후회하게 해주겠어. 난 지금부터 유니온과 적대한다. 유니온의 클로저인 너도 마찬가지야.
전 예전에 위상 능력자의 장기 복제를 연구한 적이 있어요. 하지만 제 연구를 가로챈 팀장이 그걸 위상 능력자 복제에 활용하려 했죠. 저는 그걸 견딜 수 없었어요. 그래서 연구 일선에서 물러난 거였죠. 그런데 만일 그 연구가 계속되고 있었던 거라면 전 대체 뭘 위해 이 일을 그만둔 거죠? 이런 건 너무해요. 용납할 수 없어요. 제 연구가 이런 일의 밑거름이 되었던 건가요? 한 명의 인간을 멋대로 만들어내고 누군가의 도구로 살게 하기 위해서? 아니에요. 전 그런 연구 따윈 하고 싶지 않았어요. 전장에서 다친 사람, 부상을 입고 좌절한 사람에게 살아갈 용기를 주고 싶었다고요.
특수요원으로의 승급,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부족한 제게 이런 영광을 주시다니.
유니온이 여러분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검은 나의 업이다. 냉기의 거신이여 시작이여. 나와라. 울어라. 쉴 새 없이 병이다. 무사한다. 이 힘으로 내일을 연다. 이 힘으로 내일을 연다.
거기냐! 간다! 내 모든 힘!
맞자!
보았다. 너의 죽음! 허락한다. 결코 방심하지 않겠습니다. 울어라, 거미여. 돌파한다. 냉기의 도신계! 폭풍이 분다! 고작 이걸로 자만할 수는 없겠지요. 어떤가요, 제리? 지난번에 못다 했던 춤 연습이라도 해보시겠어요?
사양할게요. 그 춤 연구원인 제게는 너무 버거운 것 같아요.
어림없는 소리.
으아!